안녕하세요, 민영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Giant Steps 솔로에 관한 어, 마지막 강의를 하겠습니다. 어, 이전 강의에서는 주로 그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외워서 아주 정교하게 치는 거, 빠른 템포에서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쭉 강의를 했는데, 오늘은 실질적으로 어, Giant Steps도 다른 곡을 연주할 때와 마찬가지로 접근을 해야 돼요. 여기도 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공통음, 그다음에 어, 캐릭터음, 뭐 모티브 전개, 그 다음에 뭐, 뭐 여러 가지 테크닉들, 뭐 polyrhythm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동시에 들어가 줘야 돼요. 단지 Giant Steps는 어, 키가 너무 빨리 바뀌고 그, 어, 키가 빨리 바뀌는 것 때문에 특히 기타리스트들한테는 이 포지션 문제 때문에 어려웠던 거지. 사실 그 어, 어려운 것들이 있다 뿐이지 결국은 다른 곡이랑 마찬가지로 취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 느린 템포에서 연습하는 거를 오늘 어, 강의를 할게요. 결국 어, 느린 템포에서 외운 거에 의존하지, 최대한 의존하지 않고 치는 방법. 그러면서 어, 그런 어, 실제 연주에 있어서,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떤 공통음이라든지 모티브 전개, 뭐 전체적인 곡의 structure 이런 것들을 어, 테스트하는 방법. 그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한번 한 백 정도 아주 느린 템포예요. 우리 공통음부터 보죠. F sharp 공통음 되죠. 또 G에서도 공통음, B 플랫 세븐에서 공통음, 이런 식으로 또 D, B 플랫 공통음, B 공통음, G에서도 공통음, C sharp 마이너 세븐, F sharp 세븐, B에서도 공통음, 다시 B 플랫 내려와서 공통음, C sharp 마이너 세븐, F sharp 세븐 계속 공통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얼마든지 어, 공통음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이런 Giant Steps 같은 곡에서도. 그 다음에 어, 뭐 single string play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모티브 전개도 신경 쓸 수가 있겠죠. 여러 가지 것들을 해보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연습이 팔분음표를 연속해서 치는 연습. 이걸 꼭 해보세요. 느린 템포에서. 그래서 되도록이면 외웠던 거 하지 말고 즉흥적으로 어, 하는 거. 그거를 왜 하냐면은 일단 보여드릴 테니까.
어, 여기서 이제 막혀버렸어요. 그럼 항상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 지금 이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어, fingering이 꼬였거나 아니면 포지션이 순간적으로 생각이 안 난 경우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어요. 이거를 자꾸 발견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 어, 요거를 템포를 조금씩 조금씩 올리면 돼요. 근데 이 연습하면서 동시에 그 전에 연습했던 방법, fast 템포에서 뭐 암기해서 했던 패턴을 했던 그 연습을 동시에 하세요. 그럼 나중에 이게 한꺼번에 만나게 돼요. 그러면은 어 제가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팔분음표로 계속 움직이는 그런 패턴의 솔로가 아니고 주로 이제 공통음이라든지 모티브 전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폴리리듬 같은 거를 어 사용해서 Giant Steps를 어떻게 요리할 수 있는지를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 때 제가 자막을 넣을 거예요. 자막 처리할 건데 그 순간적으로 그때는 어떤 아이디어나 어떤 테크닉이 쓰여졌는지를 제가 자막으로 처리할 테니까 어, 그거를 보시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가는 분들은 그 전에 어, 제 유튜브 강의 다시 있는 것들이에요. 그거를 찾아서 검색해서 한번 꼭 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보시죠.
네, 이런 사운드예요. 그러니까 어, 이 안에 사실 다른 곡에서 연습한 것처럼, 아니, 연주하는 것처럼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어, 이 Giant Steps 솔로에 관한 강의는 어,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시간에는 어, comping하고 그 다음에 comping이랑 솔로 같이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강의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